사역자의 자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역할은, 사역자는 농부 역할을 해야 됩니다. 특성은 성도의 심령을 경작해야 돼요. 성도의 심령을 뒤집어 엎어서 회개를 시켜서 딱딱한 교만한 고집의 돌들을 끄집어내고 고정관념의 바위를 부시어서 농토로 바꾸는 것이 주의 종 사역자입니다. 주의 종이 됐으면 말하는 거예요. 이거 어디서 얘기했느냐? 고린도전서 사 장에 고린도 교인들에게 부탁을 한 거예요. 주의 종 말을 잘 들어서 그 우상 숭배했던 아데미 여신이나 이런 것을 숭배했던 거를, 그거를 속성들을 다 부서뜨려 가지고 형질을 바꾸지를 않으면 성령께서 씨앗을 뿌려주지 않는다. 성령의 역할은 감동입니다. 눈물 나고 눈물을 흘리면서 바위가 무너져요. 눈물 흘리면서 에너지가 생겨서 귀신이 떠나가요. 눈물은, 은혜의 눈물은 귀신이 보복할 수가 없습니다. 귀신의 보복은 누군가의 타동사의 원망이에요. 내가 잘못했다고 얘기하면 깨끗해지는데 누군가의 타동사를 끄집어 와서 원인을 거기다가 하고 그 사람을 원망할 때 나는 기경이 안 되는 거예요. 사건은 치유의 약입니다. 치유의 약은 회개입니다. 회개는 새로운 세계가 열어집니다. 새로운 세계는 마인드가 바뀌어지는 겁니다. 마인드는 꿈을 바꿔주십니다. 이제 알롬, 그죠? 예수님을 만나는 것. 신의 전달문을 받다. 이게 알롬 꿈이에요. 그런데 아무나 신의 전달문을 안 주잖아요. 마리아가 받고 칠십칠 세 되는 노인네하고 결혼을 해. 사명으로. 금방 말씀드렸죠. 사명으로. 그리고 이십 년 살고 요셉은 죽어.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자기 아버지는 못 왔어. 일찍 죽어서. 아까 얘기 다 했죠. 서른 부분에. 그래서 이제 참된 주의 종 사역자는 농부의 역할을 해야 되니까 항상 우리 성도님들 마음속에 퇴비를 내줘야 돼. 효소, 효소, 발효, 효모는 라틴어 원전 여성형인데 페리메타티오라는 여성형 타동사에서 유래됐습니다. 페리메, 페리멘토. 어떤 뜻이냐? 분노, 울화, 원통한 일, 억울한 일, 오해받는 일을 부드러워지게 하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시험거리가 부드러워져야 돼. 분노, 울화, 원통한 일, 억울한 일, 오해받는 일을 부드러워지게 하다. 연해지게 하다. 그죠? 누그러뜨리게 하다. 그런 거예요. 이게 뭐예요? 발효가 되고 효소가 되어져서 우리 영적인 장에 와서, 공간에 와서 편안한 마음을 주는 거예요. 에? 편안한 마음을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격양하다, 흥분하다, 복받치다 이런 걸 가라앉히는 거예요. 격분하다, 치열하다, 가열하다, 성질나다 이런 거를 이렇게 이렇게 만져주는 거예요. 그럼 영적인 발효는 뭐겠어요? 회개죠. 회개는 상대방 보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현재를 보고 하는 거예요. 회개 없는 출발과 회개 없는 일은 다 소용이 없는 거예요. 헛일이에요. 헛되다 이면 뭐라고 그랬죠? 안 하다. 에서 이랬다고 그랬죠. 에이케 자리를 빼앗기다. 하나님이 준 예언, 좋은 그 예언 자리를 뺏기는 거예요. 예언은 여러분 사람을 믿지 말라고 그랬죠? 사람은 그 사람을 쓰는 거기 때문에 그 사람이 완벽하질 않아. 그냥 쓰시는 거예요. 그래서 농부는 성도의 심령을 경작해야 되니까 막, 그죠? 다 파악을 해야 되죠. 어느 때 시험 들고 어느 때 상처받고 어떻게 되어지고. 그래야 여러분이 그런 심령에서 기도해야 기도 응답이 와요. 그런 심령에서 사역을 해야 사역의 열매가 생겨요. 그런 심령에서 전도해야 전도가 되어져요. 그런 심정에서 가정에 가야 가정이 하나가 되어져요. 마음속에 경작이 안 돼가 다 마다 예수님이 싫어하는 욕하고, 욕하면 지옥 보낸다고 마태복음 오 장이 나오잖아. 제자들이 밥만 먹으면 욕하니까. 욕은 두 가지입니다. 짐승 이름을 비하해가지고 그 사람을 표현하는 방법과 그 다음에는 인격적인 모독을 말하는 거예요. 처방을 줬으면 내가 믿어지지 않으면 믿음 달라고 기도해야 되고, 너무 어려우면 쉽게 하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처방 주면 내가 성령님하고 함께 해결을 해나가는 걸 응답이라고 그래요.
처방을 주면 믿어지지 않으면 막 분노하고 이상한 말하고 그러면 성령 훼방죄가 된다는 거예요. 성령님이 그렇게 해주셨는데 안 믿으니까. 성령 훼방죄가 상당히 무서우면서도 많더라고. 안 믿으면 다 성령 훼방죄야. 그죠? 이제 건축자 역할을 해야 됩니다. 성도와 교회를 굳게 세워야만 합니다. 고린도서 삼 장 십 절. 성도의 심령을 경작하는 건 고린도서 삼 장 육 절이고요. 성도와 교회를 굳건히 세우는 건 고린도서 삼 장 십 절이야. 건축자니까. 건축자 역할을 해야 되는 거죠. 성도님들을 하나하나를 교회로 세워야 돼. 에클레시아. 에크라는 분리전치사, 대격, 속격, 역격을 분리를 잘하는 걸 믿음이라고 그래요. 분리를 나의 유익으로 하는 걸 불신앙이라고 그래요. 그렇잖아요, 여러분들. 예물을 드리라고 하는데 못 드렸어. 그럼 막 탄식을 해야 되는 거지. 하나님, 나 예물 드리고 싶은데 좀 주세요. 안 줬으니까 안 내도 돼. 이렇게 하면 안 돼. 왜냐하면 그 예물이 내 죄를 대속하는 것이 되어지고, 그 예물이 나의 믿음을 판단하는 것이 되어지고, 그 예물이 나에게 은혜를 계산해 주는 것이 되어지기 때문에, 너의 물질이 있는 곳에 뭐가 있었, 있기 때문에? 내 영혼이 있기 때문에. 그죠? 자, 그래서 건축자고, 그 다음에 청지기 역할을 해야만 합니다. 고린도서 사 장 일 절에 하나님의 사역을 위임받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살리고 죽이고 다 위임받았기 때문에. 이걸 모르다 보니까 참으로 오해를 많이 하고 원통하죠. 하나님의 사역을 위임받았다. 그 다음에 아버지 역할을 해야 되는 거죠. 성도를 복음으로 낳고 권면합니다. 고린도서 사 장 일 절부터 오 절. 복음으로 낳다는 거는 참 힘들어요. 왜냐하면 수준이 내 수준이 아니니까, 애기 수준이니까 처방을 내려줘도 연약해서 못해. 근데 그냥 놔두면 마귀가 채가. 교리적으로 알고 성경 몇 줄 읽었으니까 막 대적해서 공격자가 되어지는 거예요. 그죠? 성경을 읽으면 읽을수록 겸손해지고 자기를 찾아가고 그래야 되는데, 그죠? 자, 그래서 성도들을 복음으로 나서 권면해줘야 되니까 상당히 힘들고 오랜 기간이 걸려요. 특별히 고린도 교회는 우상숭배했던 사람들이니까. 그 다음에 교사 역할을 해야만 합니다. 고린도 사 장 십칠 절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야만 합니다. 하나 가르치면 하나가 나가고 하나 가르치면 하나가 나가고 그러지만 그래도 가르쳐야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유모 역할을 해야 돼요. 성도들을 하나님 말씀으로 양육해야만 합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이 장 칠 절. 성도들을 하나님 말씀으로 하나 유모 역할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목자 역할을 해야 됩니다. 목자. 시편 이십삼 편에 모든 길을 제시해 줘야만 합니다. 이렇게 해야만 합니다. 저렇게 해야만 합니다. 그러니까 안 따라오니까 험한 골짜기에 들어가서 바위 밑으로 쓰러져서 낭떠러지로 떨어지고 가다가 길을 잃고, 그죠? 목자의 말을 안 들으니까. 촌이라는 양은 이동하다. 자기 맘대로 이동하는 것이고, 또 프로바톤이라는 양은 얼간이처럼 앞으로만 나대다. 그죠? 얼간이라는 것은 목적을 모르는 걸 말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꼭 양에게는 뭐가 있다? 목자가 있어야 된다 이 말입니다.